안녕하세요. 네, 성배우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역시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오늘은 사실 어제 오늘 살짝 골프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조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임팩트 순간을 굉장히 신경 써서 공을 어쨌든 클럽으로 맞춰야 공이 나가는 거잖아요. 제대로 맞지 않으면 어쨌든 잘 원하는 방향으로 나갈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신경 써서 연습을 하긴 했는데 글쎄요. 제가 요새 계속 얘기했던 어깨 그리고 골반 피니시, 백스윙 할 때 어깨를 돌리고 다운스윙 할 때 골반부터 돌리고 피니시 밸런스를 신경 쓰고, 요게 잘 지켜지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연습이 필요해서 오늘은 좀 추가로 연습 후에도 연습을 좀 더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사실 드라이버가 좀 잘 될 때는 아이언이 안 되고, 아이언이 좀 되는 것 같으면 또 우드 계열이 안 되고 이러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. <laughs> 네, 퍼팅도 테스트 받을 때는 좋아도 실전에서 필드나 스크린을 할 때는 또 굉장히 떨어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긴 한데, 언제 어느 때라도 이제 똑같은 스윙을 할 수 있도록 일관성을 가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근데 일관성을 가지는 데 있어서는 확실히 폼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멋진 폼을 과시하려고 한다기보다는 똑같은 폼이어야 비슷하게 나가고, 거의 비슷한 궤적으로 비슷한 거리로 나갈 수 있을 확률이 높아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사실 좀 안 맞을 때도 있긴 한데, 그게 잘 맞을 때랑 안 맞을 때랑 본인이 알잖아요. 그래서 백스윙을 너무 무리해서 힘을 줘서 하기보다는 최대한 힘을 빼고 임팩트 하면서 피니시까지도 좀 더 몸이 회전될 수 있도록, 피니시 할 때도 손이 좀 더 뒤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, 제가 일류 프로의 폼을 순식간에 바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좀 차근차근히 일부 후퇴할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힘을 빼고, 힘을 빼도 제대로만 맞으면 진짜 많이 나가거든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우드만 해도 3번 우드가 요새 좀 잘 맞는다 그랬잖아요. 3번 우드가 원래 제 목표 비거리는 190인데 200도 넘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드라이버도 사실 예전보다는 최근에 가장 안 좋았었던 게 드라이버인데 그때보다는 좀 좋아졌어요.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다만 이제 너무 이제 서둘러서 치다 보면 훅이 굉장히 크게 나거나 슬라이스 크게 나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좀 신경을 써서 좀 너무 서둘지 않고 덕호쌤이나 <laughs> 네, 다양한 그런 제가 봤던 그 레슨 영상에서 본 것처럼 그런 순서라든가 각 매 순서에 맞는 그런 동작들을 차근차근히 하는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. 네. <laughs> 어느 거 하나라도 간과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고민하고 힘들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일단은 차근차근히 힘들면 힘이 들어가면은 그만큼 더 힘을 빼고, 더 멀리 치려면 그만큼 더 힘을 빼고, 어쨌든 힘을 빼는 게 핵심인 데다가, 그리고 너무 잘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이게 시간이 필요한 운동이잖아요. 그래서 어쨌든 일관성을 가지는 목표를 가지고 네, 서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발전한다는 느낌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가끔 하다 보면, 아, 왜 이렇게 안 맞지? 이게 왜 이렇게 스윙, 오늘만 해도 스윙 인식 오류가 제가 보기엔 한 30번 이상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그래, 그러려니 하고 있어요. 아니, 1시간 연습 중에서 30번 이상 스윙 인식 오류가 나면은 그게 연습이 되겠습니까? 힘들기도 하고. 그래서 아, 이게 나한테 힘 빼라는 계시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<coughs> 아이고. 어쨌든 최대한 좀 힘을 빼고 집중해서 연습을 하는 게 필요한 것 같고, 이제 내일은 연습을 아마 쉴 것 같고 다시 월요일부터 연습을 할 것 같은데요. 또 집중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덕호쌤의 영상도 한 번 더 보고 제 그 순간순간의 그런 루틴 같은 걸 다시 또 점검해보고 열심히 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성배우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